안녕하세요. 곱소입니다. 오늘은 젤라또를 먹어볼 거예요. 레몬 맛이랑 견과류 맛.
기대돼요?
네. 이제 레몬과 피스타치오 맛을 떠보겠습니다.
이거는 레몬. 많이 먹을 수 있어요?
모르겠어요.
아니, 많이 못 먹어?
많이는 못 먹어요.
그러면은 정량을 줄게요.
네. 이제 피스타치오.
인기가 많나 봐요.
서로 맛있게 생겨진.
초록색입니다. 오늘 되게 안 이쁘게 나온다.
갑니다.
근데 여기에 우리는 꿀을 뿌려주고 이게 피스타치오. 이거 먹어. 하나 먹어볼래? 하나 줘봐. 어때요?
많이 먹어볼 맛.
많이 먹어본 맛이.